삼성전자의 추락을 본론으로 들어가서 하겠습니다. 한때 십만 원 바라봤는데 오만 원 늪에 빠진 삼성전자. 에, 오늘 이제 들어가서 보니까 삼성전자 오늘 주가가 오만 육백 원입니다. 일주일 내내 떨어졌어요. 외국인들이 계속 팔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희망이 없다는 거죠. 내일 사만 전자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이랬을까? 왜 삼성전자가 이렇게 됐을까? 기술 개발을 안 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왜 안 했을까? 삼성전자가 왜 기술 회사가 왜 기술 개발을 안 했을까? 이제 그게 문제죠. 삼성전자가 왜 이러나? 삼성전자 노조는 왜 바지 회장이라고 했을까? 바지 회장이라는 거야. 이재용 바지 회장이라는 거지. 윤석열이 지금 바지 대통령이나 똑같은 거죠. 경영 철학도 메시지도 부재하다. 이게 이제 연합 인포맥스에서 나온 건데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현재 우리 이 삼성전자가 어떤 상태인지를 어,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재용 회장을 더 이상 인정하지 않기로 했다. 이 회장에게 결정 권한이 있다면 서초 사옥이 아니라 이 회장 자택이 있는 이태원에서 행사했을 것이다. <laughs> 삼성전자의 사내 최대 노조인 전국 삼성전자 노동조합, 전삼노라고 합니다. 전삼노의 이현국 부위원장은 지난 오월 집회에서 이재용 회장은 바지 회장이라며 이같이 발언했다. 그러면서 삼성의 실세로 정현호 사업지원 티에프장 부회장인데요. 이걸 씨이오 보좌역이라고 뭐 이름을 붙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불리는 삼성 내에서 불리는 말은 어, 에이치에이치라고 부릅니다. 뒤에서 얘기하겠습니다. 왜 그런지. 지금 삼성의 모든 결정 권한은 정 부회장에게 있다면서다. 삼성의 이인자로 평가받는 정 부회장이 그룹 내부에서 막강한 권한을 행사한다는 건 이미 어느 정도 알려진 얘기다. 이 회장이 법원을 드나드는 기간이 길어지며 삼성전자를 비롯해 그룹 사업 전반을 조율하고 관리하는 사업 티에프의 역사, 사업 지원 티에프의 역할이 자연스럽게 커졌다고 한다. 노조가 교섭 상대로 정 부회장을 거론하기에 이른 배경이다. 무엇보다 삼성이 뼈아픈 부분은 노조 주장이 이 회장의 조직 장악력과 리더십이 부족하다는 의미로 해석될 여지가 크다는 점이다. 삼성 오너 삼 세인 이 회장은 선대 회장들과 달리 아직 회사의 미래 비전을 명확하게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다. 실제로 이 회장은 천구백구십삼 년 이 선대 회장의 신경영선언에 비견할 만한 자신만의 경영 철학을 구체화하지 못하고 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새로운 삼성을 만들겠다며 뉴 삼성으로의 혁신을 선언했지만 경영권 승계 논란에 대한 사과와 재발 방지 약속이 주축이 됐다. 삼성이 잇따라 대규모 투자와 고용계획을 발표하고 실천에 옮기고 있지만 이를 관통하는 메시지, 나아가 미래 비전이 보이지 않는다는 지적이다. 계기가 없었던 건 아니다. 이 회장은 이천십육 년 시월 삼성전자 등 기업 임원에 오르며 정, 어, 책임 경영에 시동을 걸었다. 하지만 이 사회 활동을 제대로 해보기도 전에 국정농단 사태로 수사를 받기 시작하며 동력이 꺾였다. 이후 뇌물 혐의가 인정돼 징역을 살았고 가석방에 이어 복권까지 받았지만 사법 리스크는 끝나지 않았다. 지금도 부당합병 분식회계 의혹으로 사 년째 재판을 받고 있다. 일 심에서 무죄가 나와 한숨 돌리긴 했지만 아직 안심하긴 이른 상황이다. 당연히 정상적인 경영활동도 불가능하다. 메시지 대신에 침묵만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무엇보다 이 회장은 항상 침묵을 유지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회장 취임 때 물론 지난, 음, 지난 신경영선언 삼십 주년, 이 회장 취임 일 주년 등 기점 때마다 재계의 관심이 그의 입에 집중됐지만 메시지는 없었다. 이건희 선대회장 별세 삼 주기 때나 부당합병 재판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을 때 등에도 마찬가지다. 오는 시월 취임 이 주년을 앞두고 있지만 이번에도 재판에 집중하며 조용히 보낼 거란 전망이 우세하다. 무죄 입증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어야 하는 입장이다 보니 뚜렷한 메시지를 내기 어렵고 사업적 드라이브를 걸기도 쉽지 않은 거란 해석이 나온다. 이 회장은 올 초 책임 경영 차원에서 삼성전자 이사회에 합류를 검토한 것으로 알려졌으나 실제로 성사되진 않았다. 한 재계 관계자는 이건희 회장 하면 단번에 신경영에 떠오르지만 이 회장, 이재용 회장은 마땅히 떠오르는 키워드가 없다고 꼬집었다. 사법적 이슈로 인한 물리적 공백에 메시지 부재가 더해져 리더십 부족이란 이미지를 어, 주고 있다는 설명도 어, 덧붙였다.
그러는 동안 파운드리에선 좀처럼 반칙의 기, 아, 반전의 기회를 만들지 못하고 있다. 모바일과 아, 티비, 가전 중 어느 하나도 자신 있게 초격차를 말할 수 있는 사업이 없다는 것, 없다는 자조가 내부에서 나온다. 자, 끝, 끝으로 신수종 사업 개척에 필수적인 대형 인수합병 엠앤에이도 이천십칠 년 하만 이후 칠 년째 감감무소식이다. 지난해 십일월 미래 먹거리를 발굴하겠다며 야심차게 출범한 미래사업기획단은 당초 부회장급 조직에서 육 개월 만에 사장급 조직으로 격하됐다. 지난 오월 전영현 당시 단장, 부회장과 경계현 사장, 당시 디에스 부문장의 보직을 서로 맞바꾸는 원포인트 인사가 난 영향이다. 그 와중에 전삼노, 그 전국 삼성전자 노동조합이죠. 그 전삼노 창, 전, 전삼노가 창사 이래 첫 총파업을 벌이며 조직 내 혼란을 가, 혼란이 가중됐다. 노사 갈등을 넘어 노노 갈등으로 확산하는 모습도 보이지만 지금의 삼성엔 이들을 하나로 모을 구심점, 즉 리더십이 없다는 얘기가 들린다. 이찬희 삼성준법감시위원회 위원장은 최근 노사 문제는 삼성이 반드시 넘어야 할 산이라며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를 좀 더 관심 있게 지켜볼 예정이라고 말했다. 이제 대충 뭐가 문제인지 이 기사를 통해서 우리 알 수 있게 됐습니다. 그 이재용과 정현호가 어떤 인물인지를 살펴봅시다. 이재용, 제이와이라고 부르지 이재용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삼성 내에는 없습니다. 이재용이라고 부르면 안 됩니다. 제이와이라고 부르는 거죠. 아, 육십팔 년생이니까 현재 오십육 세고 서울대 동양사학과를 졸업하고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 박사과정을 수료했다고 합니다. 아, 이천 년에 삼십이 세에, 삼십이 세에 이 삼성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경영권을 후계자로 받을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얼마나 유능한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천 년에 이 삼성이라는 걸 세워서 완전히 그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서 성공시켰다, 이렇게 시작했죠. 어, 그래서 삼성 각 계열사들이 이재용을 위해서 뒷바라지를 다 해줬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이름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완전히 실패했죠.
물론 실패할 수 있어요. 실패, 뭐 처음 시작하는 거니까 서른두 살에 뭐 실패할 수도 있고 뭐 그렇죠. 이제 그래서 다시 한번 시도합니다. 자기가 이 경영권을 승계하려면 실패했으니까 조금 더 그 좋게 지배력을 장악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꼼수를 부립니다. 그게 바로 이천십오 년 사십칠 세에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을 하게 됩니다. 삼성물산 지분이 없었고 제일모직 지분은 이십 퍼센트가 넘는 지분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최대 주주죠. 그래서 이걸 합병하고 갑자기 왜 제일모직과 삼성물산, 삼성물산 이거 어떻게 이게 합병이 되지? 그래서 이 사람들이 다 이상한 거야. 그래서 이 그 이재용이 이 삼성그룹 전체를 지배하는 지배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삼성물산 지배를 지배하면서 다른 조직들을 다 지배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삼성생명이거든요. 삼성생명이 이 모든 삼성그룹의 아, 말하자면 그 금융, 금융 시스템 전체를 장악하고 있는 삼성생명이. 삼성생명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그 삼성생명이 우리 내가 보험사에 있었기 때문에 잘 아는데 삼성생명이 이 모든 삼성그룹의 악의 근원이거든요. <laughs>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겠지만 아유, 이 삼성생명 얘기를 하면 내가 그 몇 시간이라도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거를 그 생명사들이 그 생명사들의 정체성이 뭐냐 <laughs> 이거 가지고 계속 논란을 벌일 때 결국은 삼성생명이 주장하는 것이 예, 결국 이겼습니다. 그래서 오늘날과 같은 어, 보험사가 엉망진창이 되도록 만든 장본인이죠. 어쨌든 그래서 어, 이 삼, 그 엘지는 좀 달라요. 엘지는 엘지 지주회사가 엘지, 주 엘지라는 지주회사가 있고 거기 밑에 계열사들이 딱 그 자회사로 딱 배치됐기 때문에 하나가 무너지면 거기서 그냥 끝나고 무너지지 전체 그룹 전체가 휘청거리지는 않도록 그렇게 지배구조를 단순 명료하게 만들었고 자회사가 그 손회사를 만들면 그 만들면 거기서 무너지면 거기서 무너지지 전체가 무너지지 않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걸 그렇게 하도록 했는데 삼성은 그걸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하나가 무너지잖아. 그럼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다 줄줄이 사탕으로 이 그 지분이 순환 구조로 만, 순환 출자로 만들어 놔가지고 엉망진창입니다. 이 삼성그룹, 삼성그룹. 그걸 이건희 때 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아들은 그 할 능력이 없어요. 얘는 그 능력 아주 무능력자거든요. 이재용이는. 그리고 프로포폴 맞고 뭐 그러는 거예요. 아주 형편없는 어, 인간이죠. 그래서 그 밑에서 어떻게 그냥 그 아첨하는 아첨꾼들이 모여가지고 계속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 놈들이 그 아첨의 광기에 물든 애들이 있잖아. 그런 애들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 삼성물산 이거 합병을 삼성물산 주주들이 합병을 승낙하지 않을 거 아니야, 당연히. 그런데 승, 그 주주들이 승낙하기가 어렵게 되니까 거기에 에, 뭐야 어, 국민연금공단, 국민연금까지 끌어들인 거야. 국민연금이 십 퍼센트가 넘는 지분을 삼성물산 지분을 가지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국민연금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얘가 무슨 짓을 했냐? 박근혜를 접근한 것이. 박근혜를 접근해서 국민연금이 이, 이 합병에 동조해 주도록 요구한 거야. 그래서 국민, 거기 국민연금 그때 그 하던 그 누구야, 그 무슨 홍모식인가 하여튼 누군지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그 친구도 감옥 가고 다 <laughs> 끌려 들어간 거야. 그래서 어, 삼성물산하고 제일모직하고는 삼성물산이 더 그 아주 알토란 같은 회사죠. 그런데 에, 삼성물산의 에, 주가를 쫙 내려가기 위해서 삼성물산이 건설하는 건설 프로젝트나 이런 거를 수주하는 거를 다 없애요. 그래서 주가가 축축 떨어지게 만들어. 그리고 제일모직은 이재용이 이십삼 퍼센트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주가를 확 올려야 되는 거예요. 가치를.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라는 제일모직의 자회사를 분식회계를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한 이삼천억 하는 회사를 <laughs> 몇 조가 되도록 분식회계를 합니다. 그러니까 제, 자기 자회사가 엄청 크니까 엄청 가치가 높으니까 제일모직 가치가 그냥 붕 뜬 거 아니야. 어마어마하게 가치를 부풀려 가지고 합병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어, 그 이게 삼성그룹 전체를 지배할 수 있는 지배력에 그 확고해진 모양이 되잖아요. 아, 이 분식회계 했다는 것은 이건 범죄 행위인 거잖아요. 엄청난 범죄 행위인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국내에서만 끝난 게 아니라 삼성물산을 가지고 있던 이 헤지펀드들이 있어. 미국계 헤지펀드들은 아주 고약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미국계 그 사모펀드인 엘리엇 매니지먼트라는 펀드가 이거 뭐야? 삼성물산을 잘못 그 합병시켜 줌으로 해서 국가가 그것을 용인해 줌으로 해서, 그러니까 국민연금을 동원해서 그걸 합병시켜 줌으로 해서 자기네가 삼성물산 지분을 가지고 있던 자기네가 손해를 엄청 봤다는 거야. 아이에스디에스에 에, 그 호소합니다. 그래서 아이에스디에스라는 것은 그 이 투자자가 손해를 봤을 경우, 국가가 잘못에 의해서 손해를 봤을 경우는 그거를 그 분쟁을 해결해 주는 기구예요. 그 아이에스디에스에 제소해가지고 자기가 승, 승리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자기네가 하겠다고 한동훈이 나서서 뭐 또, 아, 이거는 이길 수 있다고 <laughs> 개수작하고 그래갔는데 가서 그 항소, 어, 뭐를 했더니 <laughs> 거기서 각하 무슨 기각도 아니고 그냥, 아유, 한동훈이를 보면 진짜. 그래서 세금으로 몇천억을 물어주게 돼 있어요. 몇천억을 물어줬을 거야 아마. <laughs> 이 짓을 한 거야, 이 짓을. 누가? 이재용이. 그 따까리가 누구냐? 정현호예요. 몰라. 이, 이, 이 따까리를 했는지 안 했는지 난 잘 모르겠어. 하여튼 아직 그 에이치에이치라고 불러. 그 정현호라고 부르면 안 돼. 삼성 사람들이 에이치에이치 또는 서초 이렇게 불러. 서초동에 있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얘는 육십 년생인데 육십사 세지. 이재용 이렇게 계속 떠받치기, 이게 아주 무능력한 이재용을 계속 떠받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아첨의 광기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 가서 먼저 갔다가 어, 여기 괜찮다 그러니까 <laughs> 이재용 보고 가라 했다는 얘기도 들려요. 이건 정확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삼성전자 입사해서 지금까지 계속 있는 거죠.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 오십칠 세의 나이로 사업지원팀장을 맡습니다. 씨이오 보좌역을 해요. 회장 보좌역이죠. 그게 삼성의 이인자예요. 그러니까 지금 몇 년째? 칠 년째 삼성전자 전체의 사업지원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부회장이죠. 이인자예요. 그가 누구인지를 한번